조금 출범이 늦었습니다. 하지만 늦은 만큼 더 강력하게, 더 열심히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투쟁에 앞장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울 촛불행동을 구성하고 계시는 지부 대표님과 공동대표님을 앞으로 모셔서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많은 분들이 올라오셨죠? 네, 서울에 스물다섯 개 구가 있는데 현재 서울에서는 여덟 개 지부와 두 개의 지부를 더 추가해서 열 개 지부가 준비되고 있고요. 특별지부로 청년 촛불행동, 노동자 촛불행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울 촛불행동의 지부를 구성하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의 인사를 아주 짧게, 아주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우리 동네 대표 누군지 얼굴 꼭 똑똑히 기억하신 다음에 이 앞에 계시는 깃발과 함께 행진, 투쟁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개.
아니, 안녕하십니까. 청년 촛불행동 대표 김하공입니다.
와!
어, 저희, 저는 어, 청년들로 구성된 촛불행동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요 근래 그 행진 대열에 젊은 청년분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어, 청년분들 어떻게 다 함께 뭉치고 연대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활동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청년 촛불행동 대표 되신다고 합니다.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 반갑습니다. 강동 촛불행동 대표 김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강동입니다. 강동.
윤석열이 자칭 영업사원 일 호라고 합니다. 그런데 순방 비를 이백사십구억 쓰고 그것도 모자라 삼백이십구억을 더 달라고 에이비비를 요청하였다고 합니다. 일반 기업이라면 해고 일순위 아니겠습니까?
예!
맞죠? 자, 그러면 국가의 대통령이라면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탄핵시켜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 촛불 시민들이 남대문, 시청, 광화문 백만 인파가 모여 윤석열을 반드시 끌어내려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하루빨리 끌어들이는데 우리 함께 단결하고 동참합시다. 고맙습니다.
와!
네, 촛불행동에서 가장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강남 서초 촛불행동 대표 김수성입니다.
와!
네, 윤석열 당선의 주역 강남 서초에서 윤석열 탄핵의 주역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발족한 지 꼴랑 삼 일 된 종로 성북 동대문 동, 줄여서 동성동의 대표 윤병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와!
저는 촛불행동이 대한민국 정치의 패러다임을 확 바꿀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저희 서울 촛불행동이 서 있을 겁니다. 그 한가운데서 저희 동성동 촛불행동 끝까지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산 촛불행동 김은희라고 합니다.
와!
대통령 집무실이 용산으로 이전된 다음 용산에서는 계속적인 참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에 이어서 용산 미군기지를 용산 어린이 정원으로 만들고 그곳에 오염이 범벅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도 그곳에서 어린이 그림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참사를 계속 불어오는 정권 반드시 탄핵으로 바로잡아야 되겠습니다. 함께 외쳐봅시다.
맞습니다.
서울 촛불행동 앞장서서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열 시 숙대 입구 십 번 출구에서 남산으로 저희들은 몸자보를 차고서 십만 촛불을 성사시키기 위한 행진을 할 예정입니다. 남산으로 함께 가실 분은 숙대 십 번 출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저희, 저는 마포 은평 서대문 촛불행동 사무국장 김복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제주 촛불 집회에 함께하고 있어서 제가 올라왔습니다. 마은서 촛불행동은 어제 세계 지역구에 현수막을 걸었는데 현수막을 거는 것만으로도 시민들이 많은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시민들 믿고 힘있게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그 예술인들과 예술인들의 친구들로 이루어져 있는 촛불같이라는 촛불행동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유성이라고 합니다.
와!
네, 어, 저희 촛불같이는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매일 대학로에서 일 인 시위를 하면서 이십일 일 전국 집중 촛불을 어, 잘 만들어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촛불 집회에 나오시는 혹시 예술인들 계시면은 이쪽 파란색 촛불같이 깃발을 어, 네네네 맞습니다. 이 촛불같이 깃발에 함께 오셔서 어, 같이 만들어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와!
가장 정치적인 예술로 가장 예술적인 정치를 만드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안녕하십니까. 서울 남부 촛불행동 대표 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희는 구가 좀 많습니다. 동작구, 관악구, 금천구, 구로구 사시는 분들 손 드세요.
와!
많습니다. 우리 구역이 넓습니다. 지금 관악구 신림역을 거쳐서 서울대 입구역에서 윤석열 퇴진, 이제는 탄핵이죠. 김건희구속, 거리 서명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 거리 서명 집회를 하고 있고요. 핵오염수, 일본 핵오염수 중지, 그것도 같이, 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신 분들 많습니다. 매주 목요일날 꼭 오셔서 함께 멧돼지 윤석열과 그 일당 함께 몰아내실 자신 있죠?
와!
저는 구호 안 치겠습니다. 앞에서 했기 때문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송파 촛불 대표 윤경애입니다. 조금 전에 저 옆집에서 꼴랑 삼 일이라는데 저는 꼴랑 하루 됐습니다.
와!
송파 촛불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윤석열 탄핵으로 끝은 창대할 것입니다.
끝은! <laughs> 와!
촛불은 민주주의다! 함께 촛불 들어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고맙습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노동자 촛불행동 대표 김승민입니다.
와!
네, 촛불행동 열혈 회원이셨던 건설노동자 양회동 열사의 유지를 받들어 윤석열 퇴진시키는 길에 노동자 촛불행동이 앞장서겠습니다.
와! 투쟁!
네, 반갑습니다. 강북 촛불행동 대표 권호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다음 주면 이곳 서울에서 십만 촛불이 열립니다. 우리 서울이 그만큼 많이 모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십만 중에 서울시민 구만이 이 자리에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강북에서도 끝까지 함께 십만 채우는 데 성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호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서울 촛불행동 결심으로 십만 촛불 달성하자!
달성하자! 달성하자! 달성하자!
감사합니다.
와!
네, 저는 사회를 보니까 결의를 충분히 밝히고 있다고 생각해서 짧게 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부 대표님분들 내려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 촛불행동의 공동대표이신 우리 강남 촛불 김지선 대표님과 김은진 대표님의 결의 발언과 출범 선언을 이어서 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서울 촛불행동 상임대표 김은진입니다.
아, 맞아.
반갑습니다.
김원희 교수님이었지. 예.
네, 네, 서울 촛불행동 공동대표를 맡게 됐습니다. 강남서초 촛불행동 대표 김지선입니다.
와!
이제 일주일 후 이십일 일은 촛불을 들고 첫 전국 집중을 한 지 만 일 년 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촛불은 더욱 활활 타올랐고 지금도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서울 촛불행동이 출범을 했습니다.
와!
우리나라 수도 서울에서부터 탄핵의 촛불을 횃불로 만들어 봅시다. 그 횃불로 다음 주 이십일 일 십만이 아니라 백만 촛불의 만, 마당을 만들어 봅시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에 모이신 서울 촛불 행동 여러분들 반드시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지금 당장 전화기를 열고 연락처를 받으십시오.
오늘부터 일주일 윤석열 탄핵이라는 우리의 간절한 바람을 만나는 모든 분들, 연락이 뜸했던 모든 분들에게 진심을 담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화를 겁시다. 우리 서울이 앞장서서 십만 촛불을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음 주 이 자리에서 전국의 촛불들을 십만 서울 촛불이 맞이합시다. 그리고 전국의 촛불과 어깨 걸고 손 맞잡고 윤석열 탄핵을 성사시키고 적폐청산 사회 대개혁의 나라로 갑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제는 항쟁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네, 우리 그 깃발 다 보이시죠? 지금 그 서울에 사시는데 혹은 서울에 직장을 다니시는데 지역 촛불로 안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난주, 지지난주에도 이게 낯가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낯을 많이 가리기 때문에 깃발 찾아가는 게 좀 엄두가 안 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지지난주에도 몇 달 동안 그 깃발을 바라보시다가 갈까 말까 망설이시다가 찾아오신 우리 강남 회원분이 계셨거든요. 주저하지 마시고 서울에 사시거나 서울에서 직장에 다니시면 서울 촛불행동 깃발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 꿈꾸는 게 있는데요. 서울 촛불행동이 건설했으니까 앞으로 짧은 시간 안에 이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전역역에서 출발해서 서울시청으로 행진해서 모이는 거. 이거를 정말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었거든요. 너무 멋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그걸 하려면 모두 서울 지역의 각 지부에 소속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 지부별로 깃발을 띄우고 각 동서남북 각 역에서 출발해서 시청으로 모였다가 다, 대규모 대열을 만들어서 또 행진을 삼각지로 해나가는 그런 날을 그려봅니다. 그러려면 모두 서울 촛불행동 깃발 아래 함께 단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출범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역사적인 서울 촛불행동의 출범을 선언한다. 우리는 오늘 서울 촛불행동의 역사적인 출범을 서울 시민들과 촛불 국민들께 기쁜 마음으로 알린다. 우리는 당면하여 중앙 촛불행동의 서울지역본부로서 윤석열 탄핵운동에 총력을 기울일 것이다. 우리는 윤석열 탄핵과 완전한 적폐청산, 사회 대개혁의 그날까지 서울 시민들과 함께 일상적인 촛불운동을 벌여나갈 것이다. 우리는 서울 지역 각 구와 동에 촛불행동의 뿌리를 내리고 서울 지역의 든든한 촛불운동체로 성장해 나갈 것이다. 항쟁의 도시 서울 시민들이여, 서울 촛불행동의 깃발로 함께 모여 새로운 시대를 개척하자. 함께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서울 촛불행동 앞장서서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 일 서울 촛불행동.
와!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